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 심령과 가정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밥 쇼그린과 제럴드 로빈슨 두 사람이 지은 책이 있습니다. 두 권의 책을 지었습니다. 한 권은 강아지 성도 고양이 신자라는 책이고 또 한 권은 강아지 성도 고양이 신자의 기도라는 책입니다. 저자는 개와 고양이를 자세히 관찰한 다음에 우리 신앙생활이 개의 성향으로 또는 고양이의 성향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의 응답을 받으며 살 수 있을까? 두 권의 책을 통하여 우리의, 우리에게 신앙과 기도 생활에 유익함을 주는 그런 책입니다. 여러분, 개의 성향은 어떻습니까? 개는 주인을 만나면 꼬리를 흔듭니다. 반갑게 달려옵니다. 안기고자 합니다. 그런데 고양이는 어떻습니까? 고양이는 꼬리를 흔들지 않습니다. 주인에게 꼬리를 흔들지 않습니다. 달려오지도 않습니다. 살며시 주인에게 다가와서 주인의 다리에 얼굴을 이렇게 비비는 것, 이것이 고양이의 성향입니다. 밖에 나가고 싶을 때 개는 어떻게 합니까? 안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짖습니다. 빨리 문을 열어달라고 그렇게 아우성거립니다. 주인이 문을 열어주면 즉시 문 밖으로 나갑니다. 마당에서 뛰어놉니다. 이것이 개의 성향입니다. 고양이는 어떻습니까? 나가고 싶으면 창가에 가만히 서 있습니다. 주인이 알아차리고 문을 열어주면 즉시 나가지 않습니다. 내가 언제 나가고 싶었냐는 듯 시치미를 뗍니다. 그리고 안과 밖을 이렇게 두루 살피다가 조용히 밖으로 나갑니다. 이것이 고양이의 성향입니다. 그 책에 보면 개의 신학을 가진 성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저를 길러주시고 먹여주시고 재워주시고 사랑해주시니 당신은 하나님이신 것이 틀림없습니다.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반면에 고양이 신학을 가진 그런 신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나를 길러주시고 먹여주시고 재워주시고 사랑해주시니 나야말로 하나님인가 봐요. 내가 하나님인가 봐요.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개는 주인을 섬기고 살아가지만 고양이는 주인을 하인처럼 거느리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강아지, 고양이 기도 생활, 신자의 기도 생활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강아지 성도는 언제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중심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뜻을 찾아 기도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살피고 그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갑니다. 반면에 고양이 신자는 자기중심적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끊임없이 조종하면서 내 필요를 채워달라고, 내 필요를 채워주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중단하고 내 필요 채워줄 때까지 그렇게 자기 마음껏 돌아다니는 것, 이것이 고양이 성향의 기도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왜 신자들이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응답을 받지 못할까? 분명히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기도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기도에 응답을 받지 못할까? 그 책에서 원인을 세 가지로 제시합니다. 첫째, 믿음이 있고 기도를 한다고 하지만 기도 생활이 너무 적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적기 때문에 꾸준히 기도하지 않고 잠깐 기도하고 끝낸 다음에 왜 내게 응답하지 않는가? 그것이 바로 기도에 응답을 받지 못하는 삶이다. 두 번째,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나중심적으로 욕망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앞에 떼쓰듯이 기도합니다. 그리고 응답이 없다고 하나님 앞에 투덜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응답을 주시고 계십니다. 응답하셨습니다. 내 마음에 맞지 않는다고 이것은 응답이 아니라고 그렇게 제껴놓고 오직 나중심적으로 내 욕망에만 사로잡혀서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기도생활할 때에 응답받지 못한 기도생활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강아지 성도입니까? 고양이 신자입니까? 여러분은 기도의 중심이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자신입니까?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일 장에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백이십 명이 열심히 하나님 앞에 성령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 기도에 힘쓴 다음에 그들은 어떤 체험을 했을까? 그들은 기도한 이후에 자기들의 문제에 대한 답을 얻습니다. 해야 할 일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그들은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 오늘 사도행전 일 장에 나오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열심히 기도했던 사람들, 그들의 기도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 찾고 다시금 발견하고자 합니다. 먼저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은 대로 성령의 감동을 따라 이제 베드로가 일어서서 함께 기도했던 백이십 명을 향하여 외치는 이야기입니다. 십육 절 한 절 같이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아멘. 베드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무엇으로 왔는가? 말씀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했는데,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을 주셨다. 말씀을 주셨다. 그 말씀은 시편의 말씀을 나는 응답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백이십 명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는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제일 불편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고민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가룟 유다의 죽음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왜 배반했을까? 왜 삼십 냥 받고 예수님을 팔았을까? 왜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을까? 유다는 왜 그렇게 스스로 목숨을 던져 죽었을까? 이것이 지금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속에 있는 고민이었습니다. 베드로도 그 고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으로 응답을 주셨다. 시편으로 내 기도에 해답을 주셨다. 해석해 주셨다. 이것이 오늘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베드로가 쭉 이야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특별히 십팔 절 십구 절에는 괄호로 처리가 되었어요. 이건 베드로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보충 설명한 내용이에요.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마지막 비참하게 죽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쭉 나누면서 오늘 베드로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 받은 말씀이 무엇인가? 이십 절 말씀 보실까요? 이십 절, 베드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받은 말씀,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하나님이 시편 육십구 편 백구 편의 말씀으로 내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 뭐예요? 베드로가 가룟 유다 사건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유다는 이미 구약 다윗의 시편 속에 있는 말씀대로 그의 마지막이 어떻게 될 것을 성경이 기록하였고 그 성경대로 응하였도다.
그 예언의 말씀대로 유다는 자기의 길을 가게 되었다. 그래서 여기 이십오 절에 보시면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유다는 자기의 길을 가게 됐다는 거예요. 그거 유다가 간 그 길에 대하여 너희들 하나님이 이미 예고한 대로 말씀 주신 대로 그렇게 응하였다. 이 말씀을 베드로가 받았고 베드로가 오늘 함께 기도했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나누는 것을 우리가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베드로가 기도하는 가운데 그가 받았던 응답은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응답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을 주셔서 고민과 이 문제에 대하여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는데 그것을 나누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꼭 붙들어야 할 기도 제목이 하나 있어요. 주님, 제가 기도할 때에 주의 말씀을 보이시옵소서. 주님, 제가 기도할 때 주님의 말씀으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 문제에 대하여, 내가 겪고 있는 사건에 대하여, 내가 과거에 겪고 지금도 내 마음 가운데 평안이 없사온데 하나님 이 문제에 대하여 말씀으로 치료하시고 말씀으로 해석해 주시고 말씀으로 평안을 회복시켜 달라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제목입니다. 여러분, 유다라는 가룟 유다의 이 사건은 그 초대교회 성도들과 제자들 사이에는 큰 아픔의 사건이었어요. 충격의 사건이었어요. 너무나 수치스럽고 안타까운 사건이었어요. 왜 유다가 이렇게 되었을까? 그 유다에 대하여 인간적으로 해석할 방법이 없어요. 세상적으로 그것을 해결할 길이 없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렇게 말씀으로 해석하게 된 것은 아마도 베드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구약에 나타난 사건 가운데 예수님과 가룟 유다의 이 관계, 이 관계가 구약에는 어디에 나타날까? 아마도 묵상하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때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은 다윗 왕과 다윗 왕의 신하들 가운데, 친한 친구들 가운데 마지막에는 배신하고 다윗에게 아픔을 준 사건을 그는 떠올렸을 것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에 보면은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나의 사랑하는 친구도 결국은 나를 배신하고 떠났다는 거예요. 다윗과 그의 사랑하는 친구와의 관계를 예수님과 가룟 유다의 관계로 이렇게 연결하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가룟 유다의 인생 가운데 하신 모든 일들은 이미 구약의 다윗 사건을 통해서 이미 예고된 사건입니다. 유다가 자기 길로 가게 된 것, 그것도 말씀대로 응한 것이고, 마지막에 비참하게 죽게, 죽게 된 것, 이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여졌다는 것을 제가 받아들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베드로의 이 고백, 베드로가 마음으로 받아들이면서 하나님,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공동체가 더 이상 어두워지지 않게 해주세요. 이것으로 인하여 고민과 깊은 신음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여기서 빨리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여졌다는 이 말씀 붙잡고 다시금 빛 가운데 나가게 해주세요. 미래를 향하여 나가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 이것이 오늘 베드로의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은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어요. 섭섭한 일을 당할 때가 있어요. 배신당할 때가 있어요. 과거의 사건 때문에 지금도 신음 가운데 살아갈 때가 있어요. 우리는 이 문제를 내 힘으로 세상의 방법으로 찾아보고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풀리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 문제를 안고 있을 때 어떻게 하시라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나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시는 사건이 또는 사람이 또는 말씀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 말씀 붙잡고 성령님이 주시는 그 말씀으로 다시 한번 치유받고 해답을 얻는 그런 신앙생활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들이요, 어떤 큰 일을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십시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주세요. 성경 몇 장 몇 절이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인지 그 말씀을 주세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라는 거예요. 말씀이 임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말라는 거예요. 평안이 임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하나 우리 안고 있는 사건이 있어요. 과거에 아픔의 일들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님을 사모하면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텐데 그 말씀으로 치유받으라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힘을 얻으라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라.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함 받으면서 사는 그런 성도가 되어라. 오늘 베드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응답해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 보이시옵소서, 내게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들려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말씀으로 해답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또 하나 이십일 절 말씀 보실까요? 제가 봉독합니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예수님 승천하시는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이십이 절 같이 봉독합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아멘. 지금 베드로가 응답을 받았어요. 말씀으로 응답해 주셔서 이제는 가룟 유다 잊어버려. 말씀대로 응하였어. 이제는 더 이상 생각하지 마. 대신 유다의 자리에 한 사람을 세워라. 이것이 오늘 베드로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응답이에요.
자꾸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그렇잖아요. 꼭 열두 명이어야 되는가? 열한 명이 가면 되지. 열한 명이 사도로서 섬기면 되지. 근데 열두 명이라는 것이 구약의 열두 지파도 상징하고 열두 보좌도 상징하거든요. 열두를 채워서 사역하게 하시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렇다면 이제는 잊어버려, 유다는 잊어버리고 한 사람을 세워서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미래를 향하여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돼. 이것이 베드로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여기 이십이 절에 보면은 사도를 선택할 때에 기준이 있어요. 자격 기준, 하나님이 주신 조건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했던 사람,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했던 그런 사람. 미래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앞으로 우리와 함께 사역할 사람, 그 사람들 중에 우리가 선정해야 된다. 또 하나 기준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증거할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사람, 체험한 사람, 그리고 복음을 증거할 사람, 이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여기 선정 기준, 자격 기준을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열한 명의 제자, 동일한 사명을 가지고 있어요. 체험했어요? 이제는 증거해야 돼요. 백이십 명 기도했어요? 체험했어요? 성령을 의지하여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의 복음을 증거해야 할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꼭 기억할 하나님 앞에 간구할 제목이 또 하나 있어요. 주님, 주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보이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대로 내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보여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여러분, 한번 과거에 성령을 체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체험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기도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체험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그렇게 체험을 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것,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또 하나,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나만 부르신 것이 아니라 여기 함께 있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과 함께 사역해야 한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오늘 여기 이십이 절에 보면은 중요한 구절이 하나 나와요. 중반부에 보면 우리와 더불어라는 표현입니다. 또 하나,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 우리와 더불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독불장군이 아니라는 거예요. 잘난 사람 한 사람 뽑아서 그 사람이 주의 복음 사역에 쓰임받는 사명을 감당하는 한 사람을 뽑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뽑힌 이후에 우리 모두가 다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사명 공동체가 되게 해주세요. 소프라노, 알토, 솔리스트 뽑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합창 단원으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힘껏 찬양할 수 있는 합창 단원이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다 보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은사가 있고 성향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분은요, 늘 조용해요. 늘 낮은 음이에요. 늘 소리 높이지 않아요. 그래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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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소리만 내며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바라볼 때 너도 도냐? 그럼 나도 도다 해서 같이 그냥 도만 맞춰서 살겠다. 도도한 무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냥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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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하면서. 여러분, 낮은 사람이에요. 연약한 사람이에요. 내가 붙들어주고 싶어요. 일으켜주고 싶어요. 함께 아름다운 복음의 소리를 내고 싶어요. 그러면 내가 조금 더 힘을 써서 내가 미를 내면 돼요. 솔을 내면 돼요. 그러면 도, 미, 솔 그렇게 연합하여 화음을 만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팍팍해요. 거칠어요. 그래서 파소리밖에 내지 않아요. 그러면 내가 그 사람을 섬기기 위하여 내가 도의 자리로 내려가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좀 힘을 써서 라의 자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도파라 화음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르신 사명을 따라 내가 오늘도 나는 부족하지만 연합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음의 화음을, 화음을 만들겠습니다. 조화를 이루겠습니다. 함께 더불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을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기도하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부분이라는 거예요. 나를 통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나와 함께하는 사람, 내게 주신 사람, 함께하는 사람들과 연합하여 이루시는 복음의 사명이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날지요? 하나님, 내가 오늘 어디로 가야 할지요? 하나님, 내가 그곳에 가서 내가 어떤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야 하는지요? 말씀을 주세요. 성령의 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힘을 주세요. 감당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오늘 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을 통하여 사명을 이루게 하셨던 것처럼 그런 사명 공동체로 쓰임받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붙들어야 할 메시지고요. 마지막 한 가지, 이십삼 절 말씀 보실까요? 제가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웠다. 백이십 명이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맞아요, 이제는 가룟 유다 더 이상 연연하지 말고 이제는 믿음의 사람, 사도 한 사람을 세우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십삼 절 끝부분에 보시면 요셉과 맛디아라는 자격 기준을 갖춘 사람 두 사람을 세우게 됩니다. 후보로 세우게 됩니다. 이십육 절 보실까요? 그 두 사람 가운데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제비 뽑는다는 게 뭐예요? 구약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할 때 제비를 뽑았습니다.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고 이렇게 배치할 때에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제비 뽑는다는 게 뭐예요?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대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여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자격 기준을 갖춘 다음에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두 사람 가운데 누가 뽑히든지 이것은 하나님의 권한입니다. 하나님께서 뜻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를 뽑으시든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입니다. 박수치면서 격려하면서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는 것, 이것이 제비 뽑는 것이거든요. 두 사람 가운데 맛디아가 뽑혔어요. 그리고 그가 열한 명의 사도와 함께 열두 명의 사도 공동체가 되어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가운데 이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이십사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제가 이십오 절 앞부분 보겠습니다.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주여, 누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인지, 누가 뽑힐 사람인지 보여주세요. 보이시옵소서. 기도하면서, 그들 모두가 다 기도하면서 이 모든 일들을 진행해 나갔다는 거예요. 후보로 오른 두 사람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제비 뽑는 과정 가운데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기도하며 이 모든 일들을 진행하였다. 그런데 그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을 무엇으로 호칭합니까? 이십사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표현합니다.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내 마음, 특정한 한 사람의 마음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그 기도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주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주 뜻대로 주 마음을 우리가 보게 해 주옵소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갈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우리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런 고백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어떻게 진행하시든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내가 지금 만난 이 사건 속에서, 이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보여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우리가 기도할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주의 마음을 보이시옵소서. 내 삶 가운데 주의 뜻, 주의 마음을 알게 해달라는 것이, 이것이 오늘 그들 모두의 기도 제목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가룟 유다를 보실까요? 자기의 길을 걸어가는 인생입니다. 자기 꿈을 향하여 걸어가는 인생이에요. 그 마지막에 어떻게 되었는가? 여러분, 제자들을 보십시오. 주의 길을 걸어가면은 지금은 너무나 답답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좁은 길이지만 생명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오늘도 이 마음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을 주세요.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세요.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해주세요. 그리고 주의 길을 걷게 해주세요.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 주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고백하시고 다짐하시면서 오늘 사도행전 일 장을 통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응답을 얻고 그 믿음으로 한 주간 동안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